이번 시간은 일차 방정식의 네 번째 시간입니다. 우리는 지난 시간까지 기본 형태의 일차 방정식, 그리고 계수가 분수인 것, 그리고 소수인 것까지 알아봤고요. 이번 시간에 이제 활용 문제를 알아볼 거예요. 활용 문제는 어떻게 푸느냐? 보통 네 단계로 우리가 얘기를 해요. 첫 번째는 미지수를 정해야 됩니다. 미지수. 내가 어떤 것을 구하는 것인가, 구하고자 하는 것을 미지수로 정하고, 두 번째 방정식을 세우고요. 세 번째 풀어주고요. 그리고 마지막으로 이제 확인을 하는 과정을 거치게 됩니다. 어, 실제 이제 문제를 풀어보면서 얘기를 해보겠지만, 어, 활용 문제는 어쩔 수가 없어요. 우리가 보통 식에서 처음에 나오는 문장을 보고 식으로 고치는, 어, 문장을 식으로 나타내는 과정을 여러분들이 대충 간단하게 하고 답만 확인하고 넘어가긴 하는데, 이 부분이 가장 활용에 영향을 주는 것이고요. 식을 다 세우고 나면은 지난 시간에 했던 것처럼 일차 방정식만 풀어주면 되는 거죠. 어, 결국에는 여러분이 많이 식을 세워보고 문제를 풀어보는 수밖에 없습니다. 활용 문제가 귀찮다고 어렵다고 조금 푸는 것이 아니라 활용 문제를 훨씬 많이 더 연습을 하기, 해, 하였으면 좋겠습니다. 자, 교과서에 나와 있는 예제를 같이 한번 풀어볼게요. 어, 윤선의 가족이 레일바이크를 타러 갔대요. 근데 A와 B 지점 사이를 갔다가 오는 왕복을 하게 됐고요. 갈 때는 시속 십오 킬로미터로 가게 됐고 올 때는 시속 십이 킬로미터로 왔대요. 근데 이거 두 개를 합쳐서 사십오 분이 걸렸답니다. 자, 이때 거리를 구하라고 했으니까 우리가 이 두 점 사이의 거리를 X라고 한번 얘기해 볼게요. 자, 거리를 가지고 우리는 시간을 기준으로 한번 얘기를 해볼 건데, 갈 때 걸린 시간은 속력분의 거리죠. 그래서 십오 분의 X, 그리고 올 때 걸린 시간은 십이 분의 X예요. 이거 두 개를 더했더니 사십오 분이다. 어, 우리가 시속을 얘기했기 때문에 사십오 분이 아니라, 어, 사 분의 삼 시간 이렇게 얘기해야 될 것 같아요. 모두 분수로 이루어져 있으니까 십오와 십이와 사의 최소 공배수를 곱해야 되겠죠? 최소 공배수 구해봅시다. 사는 이의 제곱이고 십이는 이의 제곱 곱하기 삼, 그리고 오는 삼 곱하기 오니까 최소 공배수는 이의 제곱 곱하기 삼 곱하기 오 해서 육십이 되겠네요. 육십 곱해주면 사 엑스 더하기 오 엑스는 사십오가 되어서 구 엑스는 사십오니까 x의 값은 오다. 즉, 두 지점 사이의 거리는 오 킬로미터다. 이런 얘기를 할 수 있겠습니다. 어, 아까 얘기했던 것처럼 어렵다고 조금 풀면 안 돼요. 어, 어렵지만 내가 풀 수 있다면 그것을 빠르게 잘 풀 수 있을 때까지 충분히 연습을 해야만 다음 단원을 공부하는데 수월하게 할 수 있습니다. 많이 연습하기 바랍니다.